안녕하십니까. 태태 실험실입니다. 오늘은 왜 선풍기를 틀고 이불을 덮고 잘까? 왜 <laughs> 그냥 자면 될 것이지 왜 선풍기를 틀고 이불을 덮고 잘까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에어컨 틀고 이불을 덮고 자려고 했는데 저희 방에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그냥 선풍기를 하려고요. 먼저 한번 그냥 자보겠습니다. 상당히 밍밍하네요, 기분이. 아무런 기분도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선풍기를 틀어볼게요. 됐다. 네, 선풍기를 틀고 이불을 덮고 자볼게요. 선풍기를 틀고 이불을 덮고 자보겠습니다.
이거 똑같았어.
오! 기분을 알겠어.
<laughs> 뭔지?
이게
뭔가요?
겨울에 이불 덮고 귤 까먹을 때 그 기분.
예. 오!
오케이.
비효율이네요.
<laughs> 아주, 아주, 아주 기분이 좋아. 이제 너가 해봐. 안녕히 주무세요.
자,
어때, 기분이?
더워요. 역시 여름이라 더운 것 같군요. 자, 이번엔 선풍기를 틀고 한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불 덮어야지.
이불을 덮어 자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왜 하는 거지? 아, 놀랍게도 이불에 바람이 막혀 아무런 공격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아니, 왜?
이걸 왜 하는 거야?
겨울에 귤 까먹는 느낌 아니야?
겨울에 귤 까먹는 건 차라리 맛이라도 있었지. 지금 이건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그냥.
오케이, 알겠습니다.
바람을 전체적으로 받으면 좀 시원한 것 같기도 한데 그럴 거면 그냥 이불 덮지 말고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우리가 내린 결론은 별 차이가 없다.
와.
끝.